인트로, 나니아로 가는 문, 신앙으로 들어가는 문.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인 솔로몬입니다. 오늘은 나니아 연대기 두 번째 이야기 사자, 마녀, 그리고 옷장을 함께 하고자 합니다. 이 작품은 나니아 연대기 중에서도 가장 유명하고 사랑받는 책으로 많은 이들에게 나니아 세계로 들어가는 첫 번째 문이 되어 주었습니다. 이 책은 제2차 세계대전의 격렬한 공습 속에서 런던을 떠나 영국 시골로 피난간 네 남매 피터, 수전, 에드몬드, 루시의 모험을 다룹니다. 작은 옷장이 새로운 세계로 이어지는 통로가 되고 그곳에서 아이들은 위험 있는 사자 아슬란 그리고 무서운 하얀 마녀와 맞서 싸우게 되지요. C.S. 루이스는 이 책을 단순한 아동 판타지로 쓰지 않았습니다. 그는 기독교 신앙의 핵심인 구원, 희생, 그리고 부활을 아주 아름답고 상징적인 이야기로 풀어냈습니다. 아슬란은 분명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의 죽음과 부활은 복음의 심장을 드러내며 어린 시절 읽을 때는 동화 같은 감동을, 성인이 되어 다시 읽을 때는 눈물과 깨달음을 주지요. 자, 이제 마음을 열고 옷장의 문을 살짝 열어보겠습니다. 그 너머에는 우리가 상상도 못한 또 다른 세계, 믿음의 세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파트, 옷장 속의 비밀, 루시와 나니아의 첫 만남. 런던은 전쟁의 소용돌이에 휘말려 있었습니다. 사이렌 소리와 폭격의 공포 속에서 아이들은 안전을 위해 시골의 한 대저택으로 보내졌습니다. 그 집은 끝없이 이어지는 복도, 커다란 창문과 낯선 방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마치 하나의 작은 미로 같았고 아이들은 금세 탐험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날 막내 루시는 낯선 방 안에서 오래된 옷장을 발견합니다. 그녀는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문을 열고 모피 코트들 사이로 천천히 들어갔습니다. 코트의 부드러운 감촉이 그녀의 뺨을 스칠 때 루시는 갑자기 차갑고 거친 나뭇가지에 손이 닿는 것을 느낍니다. 그 순간 눈앞에 펼쳐진 것은 현실이 아니었습니다. 끝없이 내리는 눈, 차가운 공기, 고요히 서 있는 가로등, 그리고 나무 사이사이로 빛나는 신비로운 세계. 루시는 마침내 나니아에 들어온 것입니다. 거기서 루시는 포운이라는 반인반수, 폰을 만나게 됩니다. 폰은 친절하게 그녀를 집으로 초대했지만 사실 그는 무거운 비밀을 품고 있었습니다. 마녀의 명령대로라면 루시를 잡아넘겨야 했지만 양심의 가책은 그의 마음을 짓눌렀습니다. 결국 그는 용기를 내어 루시를 돌려보내며 마녀의 무서운 위협을 경고합니다. 루시는 두근거리는 가슴으로 현실 세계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오빠와 언니들은 그녀의 이야기를 전혀 믿지 않았습니다. 루시는 처음으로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간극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옷장은 단순한 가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믿음의 문을 상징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 특별할 것 없는 나무장처럼 보이지만 믿음과 순수한 마음을 가진 자만이 그 안에서 새로운 세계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좁은 문을 떠올리게 하지요. 누구나 볼 수 있지만 누구나 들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겉으로는 별 의미 없어 보이지만 그 문을 지나간 자만이 천국의 비밀을 맛보게 됩니다. 또한 루시의 첫 만남은 복음의 씨앗과도 같습니다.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경험이지만 그것은 곧 네 남매 전체를 변화시키고 나니아의 역사를 뒤바꾸는 출발점이 됩니다. 오늘날 우리 신앙생활도 이와 비슷합니다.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만날 때 그 경험은 남들에게 설명하기 어려울 만큼 작고 사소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시작이 모두의 인생 전체를 바꾸는 출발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파트, 에드몬드와 마녀, 유혹과 배신의 씨앗. 얼마 후 이번에는 두 번째로 옷장 속에 발을 들여놓은 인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형제 중 셋째인 에드먼드였습니다. 호기심과 약간의 장난기, 그리고 속으로는 늘 형과 누나들에 비해 뒤처진다고 느끼는 열등감이 그를 움직이게 했습니다. 그가 나니아에 들어서자 눈 덮인 숲은 여전히 깊은 겨울 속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때 눈부시게 하얀 수레를 타고 나타난 존재가 있었으니 바로 하얀 마녀였습니다. 그녀는 차갑고 위엄 있는 기운을 뿜어내면서도 겉으로는 친절한 미소를 지으며 에드먼드에게 다가왔습니다. 마녀는 자신을 나니아의 여왕이라고 소개하며 마치 자애로운 어른처럼 따뜻하게 말을 건넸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교묘한 술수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마법으로 만든 달콤한 간식, 터키시 딜라이트를 건넸습니다. 한 입 베어문 에드먼드는 그 즉시 강한 쾌락과 만족감에 사로잡혔습니다. 그 사탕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끝없는 탐욕을 불러일으키는 마법의 덫이었기 때문입니다. 마녀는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요구했습니다. 내가 형제자매들을 데려온다면 나는 너를 왕자로 세워주겠다. 에드먼드는 단순한 호기심과 허영심으로 그 제안을 받아들였고 속으로 형과 누나들보다 더 큰 권력을 차지할 수 있으리라는 꿈에 빠져들었습니다. 현실 세계로 돌아왔을 때 그는 루시의 말을 통해 나니아가 진짜라는 사실을 인정할 수도 있었지만 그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형제자매들을 속이고 루시의 말을 부정함으로써 진실을 숨겼습니다. 그 순간부터 에드먼드의 마음에는 욕망과 배신의 씨앗이 깊게 뿌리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에드먼드의 이야기는 단순히 어린 소년의 잘못된 선택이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인간의 내면에 자리 잡은 죄의 보편적인 본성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그가 탐닉했던 터키시 딜라이트는 단순한 사탕이 아니라 우리를 잠시 달콤하게 하지만 결국은 스스로를 무너뜨리는 쾌락과 욕망의 유혹을 의미합니다. 하얀 마녀의 태도 또한 중요합니다.
그녀는 처음부터 무서운 괴물의 모습으로 다가온 것이 아니라 달콤하고 매혹적인 모습으로 접근했습니다. 이는 성경에서 사탄이 종종 빛의 천사로 가장한다고 한 말씀과도 닮아 있습니다. 유혹은 결코 두렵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달콤하고 매력적이어서 우리의 마음을 무장해제시킵니다. 에드먼드가 속았던 이유는 그 안에 있던 허영심과 열등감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형제 자매보다 우월하고 싶었고 자신만의 자리와 권력을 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죄가 우리를 사로잡는 방식입니다. 단순히 외부의 유혹만이 아니라 이미 내 안에 있는 욕망과 상처를 파고들어 결국 배신과 타락으로 이끌어갑니다. 루이스는 어린이 독자들에게도 이해하기 쉽게 사탕을 너무 많이 먹고 싶어하는 마음이라는 단순한 이미지로 죄의 본질을 설명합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모든 인류가 경험하는 깊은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유혹은 언제나 달콤하게 시작되지만 결국 파멸과 멸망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파트, 아슬란의 등장, 희망의 빛. 시간이 흐르며 결국 네 남매 모두가 나니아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길을 잃은 듯 헤매다가 따뜻하고 정직한 마음을 가진 비버 부부를 만나게 됩니다. 비버 부부는 그들에게 놀라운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아슬란이 돌아오셨다. 그 이름이 들리는 순간 아이들의 가슴 속에는 설명할 수 없는 울림이 찾아왔습니다. 마치 깊은 곳에서부터 끌어올려지는 희망과 두려움이 동시에 일어나는 듯했습니다. 아이들은 곧 아슬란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단순한 동물이 아니었습니다. 웅장하고 위엄 있는 사자의 모습 속에 아이들의 마음을 꿰뚫는 듯한 따뜻한 눈빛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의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겨울이 녹아내리고 얼어붙은 나무 사이로 새싹이 돋기 시작했습니다. 나니아 전역은 마치 긴 잠에서 깨어나는 듯 새로운 봄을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기쁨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에드먼드는 이미 마녀의 손에 넘어간 상태였습니다. 다른 아이들의 마음에는 불안과 죄책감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아슬란은 그들을 정죄하지 않고 깊은 자비와 은혜로 품어주었습니다. 그는 이미 에드먼드를 되찾아올 계획을 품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슬란의 등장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그의 이름만으로도 세상의 소망이 깨어나고 절망의 겨울이 물러가며 새로운 생명의 봄이 시작됩니다. 이는 복음이 전해질 때 일어나는 기적과도 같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아이들이 아슬란을 만났을 때 단순히 기쁨만 느낀 것이 아니라 경외와 두려움을 동시에 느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동시에 거룩하신 분이시기에 우리는 그분 앞에서 경외심을 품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아슬란이 배신한 에드먼드를 포기하지 않는다는 사실은 은혜의 본질을 드러냅니다. 인간적인 기준으로 보면 그는 벌을 받아 마땅했습니다. 그러나 아슬란은 그를 구원하기 위해 왔습니다. 이는 성경이 말하는 복음의 핵심, 즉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네 번째 파트, 돌탁의 비밀, 희생과 부활. 그러나 하얀 마녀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오래된 율법을 근거로 삼아 배신자는 내 것이다. 그의 피는 내 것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에드먼드는 배신자였고 법적으로는 그의 생명이 마녀에게 속한 셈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슬란은 깊은 고뇌 속에서 놀라운 결정을 내립니다. 그가 직접 에드먼드를 대신하여 죽음을 선택한 것입니다. 아이들은 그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단지 그날 밤 루시와 수전은 아슬란이 홀로 숲을 떠나는 모습을 따라가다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합니다. 웅장한 사자가 거대한 돌탁 위에 묶여 있었고 마녀의 군대가 그를 조롱하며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결국 마녀는 아슬란을 무참히 죽였습니다. 그 순간 모든 희망이 끝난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새벽이 밝았을 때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돌탁이 산산이 깨지며 아슬란이 다시 살아났던 것입니다. 그의 부활은 단순한 생명의 회복이 아니라 죽음을 이기는 승리였습니다. 그 순간 나니아의 운명이 바뀌었고 영원한 소망이 선포되었습니다.
이 장면은 나니아 연대기 전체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바로 복음의 핵심인 십자가 부활입니다. 아슬란은 죄가 없었지만 에드몬드를 대신하여 죽었습니다. 이는 곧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을 직접적으로 보여줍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그분이 대신 받으셨다는 복음의 핵심 진리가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또한 돌탁이 산산이 부서진 것은 단순한 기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율법과 사망의 권세가 깨졌음을 상징합니다. 이제 더 이상 죄가 인간을 지배할 수 없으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자유와 새 생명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파트, 전쟁과 승리, 그리고 새로운 왕과 여왕. 부활한 아슬란은 아이들과 함께 전쟁터로 향했습니다. 나니아의 군대는 아직 수적으로 부족했고 마녀의 군대는 강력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아슬란을 의지하며 각자의 역할을 다했습니다. 피터는 용감히 앞장서 군대를 지휘했고 수전은 차분한 지혜로 주변을 보살폈습니다. 루시는 치료의 물약을 들고 다니며 쓰러진 병사들에게 생명을 불어넣었습니다. 그리고 아슬란은 직접 마녀와 맞서 싸웠습니다. 결국 아슬란의 강력한 포효에 마녀의 힘은 꺾이고 그녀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전쟁이 끝난 뒤 아이들은 나니아의 왕과 여왕으로 즉위했습니다. 피터는 대왕으로서, 수전은 현명한 여왕으로서, 에드먼드는 정의로운 왕으로, 루시는 용감하고 사랑스러운 여왕으로 긴 세월 동안 나니아를 다스리며 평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 어느 날 숲속에서 사냥을 따라가던 그들은 다시 옷장을 발견하게 되었고 갑작스럽게 현실 세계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현실에서는 단지 몇 분밖에 지나지 않았음을 알게 됩니다.
이 마지막 장면은 기독교 신앙의 종말론적 소망을 보여줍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시간은 짧고 덧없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의 시간은 영원합니다. 또한 옷장을 통해 돌아오는 여정은 우리가 이 땅에서 잠시 순례자의 삶을 살다가 결국 영원한 본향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가게 됨을 상징합니다. 네 남매가 왕과 여왕으로 즉위해 다스리는 모습은 또한 장차 성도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게 될 미래를 예고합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말하는 새 하늘과 새 땅에서의 통치, 그것이 바로 나니아에서 미리 보여준 그림자였습니다.
마무리, 다음 이야기를 기다리며. 이렇게 해서 우리는 나니아 연대기 제2권 사자, 마녀, 그리고 옷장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옷장은 단순한 가구가 아니라 믿음의 세계로 들어가는 신앙의 문이었습니다. 루시의 순수한 믿음, 에드먼드의 배신과 회복, 아슬란의 희생과 부활, 그리고 네 남매의 승리와 왕국 통치는 모두가 복음의 진리를 깊이 담아내고 있었습니다. 루이스는 어린이들에게 동화처럼 들려주었지만 그 속에는 어른이 되어도 결코 다 이해하지 못할 정도로 깊은 신학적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나니아의 이야기는 단순한 판타지가 아니라 우리가 믿는 신앙의 여정을 아름답게 비유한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나니아 연대기 세 번째 책 말과 소년으로 여러분을 다시 나니아의 세계로 초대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나니아 땅의 남쪽 칼로르멘이라는 나라에서 시작되는 새로운 모험이 펼쳐집니다. 우리는 또 다른 인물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담은 이야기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노인 솔로몬이었습니다.